비구름이 물러가고 다시 맑은 하늘이 드러났습니다. 오늘은 낮 동안 따뜻한 햇볕이 가득하겠는데요. 여기에 미세먼지 걱정도 없겠습니다. 경남 지방의 미세먼지 농도 온종일 좋음 단계를 유지하겠습니다. 야외활동 즐겨보셔도 좋겠습니다. 요 며칠 비가 내리면서 날이 쌀쌀했는데요. 오늘부터는 따뜻한 남서풍이 불어와 기온이 오름세로 돌아섭니다. 창원의 낮 기온 이십 도로 어제보다 육 도 정도 높겠고요. 주말인 토요일에는 이십삼 도까지 올라 다소 덥겠습니다. 오늘 오랜만에 맑은 하늘 드러난 모습입니다. 또 안개도 거의 끼지 않아서 시정도 무척 좋습니다. 하지만 아침 기온이 많이 낮아져 있는데요. 의령과 창녕 육 도, 창원 구 도, 김해가 팔 도로 대부분 한 자릿수를 보이고 있습니다. 하지만 한낮 기온이 이십일 도 안팎까지 오르면서 일교차가 십오 도 안팎으로 크게 벌어지겠습니다. 경남 서부 지역은 거창과 합천이 오 도까지 떨어져 있고요. 낮 기온은 산청과 진주 이십일 도, 합천이 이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해상에는 오늘까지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물결이 거세게 일겠고요. 너울성 파도가 해안도로나 방파제를 넘을 수 있어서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당분간은 대체로 맑고 따뜻한 날씨가 이어지는 가운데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. 기상정보였습니다.